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U자 비녀 큰 사이즈 이용해서 올림머리 만들어 볼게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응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머리끈으로 묶어 줄게요. 머리끈으로 이렇게 묶어 주시면 되고요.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묶어 줄게요. 이제 세 가닥 닦기 해줄 거고요. 이렇게 세 가닥으로 모양 예쁘지 않아도 되고요. 좀 짱짱하게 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올림머리 하다 보면 살짝 어차피 느슨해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짱짱하게 모양 상관없이 따주시면 되고요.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좀 중간에 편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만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끝부분 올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끼워줄게요. 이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횟수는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이렇게 머리를 잡아서 이렇게 돌려줄게요. 돌려줄 땐 횟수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머리 길이에 따라서 좀 짱짱한 느낌이 들도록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끝부분은, 끝머리는 너무 길지 않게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끝머리 너무 길지 않게 그대로 붙여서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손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비녀 이용해서 전체 머리 오른쪽부터 조금 잡아서 왼쪽 머리도 조금 잡아서 그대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사이즈도 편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 잘 하고 계시죠. 그래서 올림머리 이렇게 세 가닥 닦기 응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똥머리 하는 것처럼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서 처음에는 살짝 느슨하게, 다음부터는 짱짱하게 돌려서 그대로 두피 가까이 붙여서 이거 살짝 약간 길쭉한 모양으로 만들면 더 예쁘고요. 그대로 위에서부터 비녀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머리도 짱짱하고요. 첫 번째 모양하고 옆모습 약간 비슷해서 옆모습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세 번째 머리는 약간 꽈배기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 첫 번째 방법하고 똑같이 만들어졌고요. 그대로 고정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